휘슬. 버터는 50g. 실온 상태 버터를 넣어주고 이렇게 줍니다. 아, 오늘 만들 거는 말이죠. 아이싱 버터 쿠키예요.
와우.
<laughs> 자체 효과음인가요?
이거 똑같았네요.
<laughs> 똑같네요. 그 유리 믹서볼을 살려 했는데 사이즈 실패입니다. 설탕은 네,
45. 45g입니다.
반이 들어가면은, 근데 이게 설탕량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섞일까?
당연하죠. 맛이 없을 수 없는 당연하죠.
레시피인가요? 노른자 넣겠습니다.
좋아. <laughs> 노른자는 2개. 네, 넣어주세요.
다 넣어도 되겠지? 양이 얼마 안 되니까. 근데 이게 무슨 컵으로 된 것도 있더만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. 그건 뭔가 닦기가 뭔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이걸로 썼어.
맞아, 맞아. 한 번 더 씻고 싶으시면은 손을 사용해도 됩니다. 그러면 빨리 돼요. 오, 11자로.
이렇게요.
네.
11자로, 이쪽 11자로,
11자인가요? <laughs>
11자로. 오, 약간 그거 느낌이 나는데요? 그쵸? 그게 원래 좀 딱딱하고 수분기가 없는 느낌이잖아요.
쿠키 만들기야? 자,
지금 완전 딱 나요, 지금.
모아서 휴지를 식혀줄 거예요.
자, 넣을게요. 밀대로 하니까 반병만 먹고 남은 소주입니다.
꼭 안에 물을 빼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
여러분들은 나머지 반병을 원샷하고 <laughs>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
하고
여기 잠그고 이렇게 앉아 휴지시키러 갑니다. 저희는.
냉장고에서 30분 숙성시킬게요. 이렇게 30분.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밀어야겠다. 어씨, 뒤에 찢어지고 있어. 무슨
잘 됐어 아주. 오케이.
찢어질 것 같은데? 너무 얇아서.
할 수 있어요.
Oh my God.
나에게 키친타월을 좀 줄래?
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
귀엽다.
이렇게. 어떤가요? 괜찮나요? 여기다 한번 찍어볼게요. 여기다 이렇게 해야겠다. 이렇게 하면은 와우. 이거 한 번에 엄청 많이 찍었어요.
이제 떼봅시다.
그리고 유령. 우와. <laughs> 귀여운데요? 호박스. 저거 탄다. <laughs> 저기에 붙었는데 탔어.
타? 괜찮아.
괜찮겠지? 와우.
저희 슈가 파우더 대신에 설탕을 넣고 있습니다.
한 3방울?
네.
이제 아이싱을 해보겠습니다.
알록스, 알록스. 오. 오.
대충.
오. <laughs> 잘하시는데요?
와우.
와우. <laughs> 예. 뭔가 예쁜데요? 벌써 예뻐.
예쁩니까?
어때요, 여러분? 휘의 실력.
내가 입자 때문에. 여러분들은 꼭 슈가 파우더를.
저희는 저번 베이킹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베이킹 영상에서도 그렇고 그 구름빵 있죠? 여러분들께 그런 교훈을 주는 <laughs> 그런 유튜브 저희가 한번 실패를 하고 <laughs> 여러분은 그런 실패를 겪지 말라고 <laughs> 완벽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
그쵸.
인간미 넘치죠?
사람은 완벽할 수 없어요. 이렇게 설탕으로 하면 이렇게 올라와요, 여러분. 입자가 커서
쿠키를 만들 때는
항상 가벼운 재료를 사용합시다. 여러분들
노란색으로 할까? 그러면?
귀엽다. 아, 노란색 그래?
괜찮지?
유령 같지 않은 유령.
<laughs>
이렇게 하고 일단 모양을 잡아줘. 원래 밑그림을 그리고 안에 채워줘야 되는데 입자가 커서 그렇게 하지 못해요, 여러분들.
여기서 또 강조되는 건 슈가 파우더.
<laughs> 슈가 파우더 아주 중요해요. 이게 리본처럼 보일까요, 여러분들?
와!
지만 와우!
<laughs> 예! <laughs> 짜잔, 여러분.
이건 리본이에요, 여러분들. 항상 밑그림을 그리고 안에 채워줘야 합니다.
나머지도 만들고 올게요. 마주친 빛이 무엇을 말하는지, 마주친 빛이 무엇을 말하는지. 오, 펌킨. 웬 양이는 안 해?
양이 어려워. 이거 하고 주변에 뭐 있어요?
근데 서치 재밌더라. 크리스찬 나오는.
아직 안 봤지만.
좀비랑 군인, 군대랑 섞은 느낌? 재밌어.
좀비 좋아하지.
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재밌더라. 그리고 그 뭐지? 어제 거 봤어? 구미호견?
어, 봤어.
아니, 거기 놀라운 토요일 봤어?
아, 어, 놀라운 유퀴즈?
놀라운 토요일, 그지?
아, 봤어, 봤어.
그거 놀토에서 걔네가 공약 건 거란 말이야.
아, 그거야?
걔네가 내기를 했었어.
어,
뭐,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예를 들어 그 가사가 아 아니면 어거든?
어,
근데 아인 사람 손들어, 어인 사람 손들어 했는데 구미호견이 어를 뭐 하고 이제 놀토 애들이 아니다, 아다.
어,
그래서 어 그럼 내기 하자고.
음,
그러면은 뭐 우리가 이기면, 아 놀토가 이기면 놀토에서 구미호견을 또 한 번 홍보를 해주겠다.
어,
너네가 구미호견이 지면은
어,
그 너네 쪽에서 너네 드라마에서 놀토를 한번 언급을 해라. 그래서 뭐 알겠다, 어떻게든 언급을 하겠다라고 해서 어떻게 할 건가 이제 하고 있었는데 어제 딱 나온 거야 그게.
아, 어.
이거 완전 웃겨가지고.
완전 자연스러웠던데?
어 그니까 그래서 나도 처음에 뭐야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거였어.
이거 왜 그게 놀토가 나오나 했어.
완전 웃겼어. 끝. 전 이렇게 할래요. <laughs> 이거 되게 코 같지만 입이에요.
네. 어디서 많이 봤던.
<laughs>
뭔가 얘는 이모티콘에서 나온 애 같은데. 그래서 많이 봤던 것 같아.
고양이 같으면 뭐 성공이지. 무엇을 말하는지.
완성.
Trick or treat.
약간 이 갈색 호박은 루피 같네.
루피?
어, 뽀로로에 나온.
아잉? 아 그거? 요즘 유행하는 그 눈 찢어진 거?
그거. 똑같네.